멍멍이와 달토끼 매치는 딱 들어왔는데 어는 거 아니에요? 자, 달토끼 상할조님 감사드립니다. 네, 후원 2,000원 감사드리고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네.
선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오마이마하대요. 자, 달토끼와 멍멍이전입니다. 동물 매치입니다. 자, 행템 설명하기 전에 초반에 나 끌당하면 안 되는데 이거. 헐. 자, 멍멍이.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채건장. 조심해야 돼요. 멍멍이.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오케이, 한 번 더. 자, 3. 자, 끌당 가고요. 일단 공방무시는 안 됐어요. 아이고, 한 분.
나이스!
자, 일단 행템 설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신무탈, 그리고 70천짓, 그리고 공방, 렘마에서 8이고요. 자, 그리고 레비님은요, 지금 오름동구 맵 하바, 그리고 블랙홀이 자파, 빌증, 책가방, 독점방지. 자, 팔레트입니다. 이 뭐예요, 이거. 가경님은요, 역시, 2배 이동. 자, 그리고 60, 월급 3배. 그리고 공방, 마지막은 천짓. 문화님은요, 천짓, 그리고 짭채, 심해전 통과, 더블 19, 마지막은, 천짓 2배 이동입니다. 야, 진짜 이거. 예, 이 매치는 어저께 제가 약속을 드린 매치라서. 근데, 뭐, 진짜 코스프레 지대로 했는데요, 진짜 이거. 책가방 너무 귀엽네요. 네, 일단 루나 신전 먹어야 돼, 저기. 소피가 빠져서 조금, 네, 좋으신가 보네요. 진짜 근데 소피 이번에 많이 너프된 정도가 아니라, 저 행템 칸에 자리만 있으면 되게 좋아요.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자, 그러면은, 오호.
이럴 수가.
자, 이동 한번 눌러봅니다.
지역을 인수했어요.
자, 끌당 하고요. 디오스 신전 가서 채관장 터뜨린 다음에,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자, 그리고, 자, 일단은 여기 짓겠습니다.
랜드마크 건설! 12
아유, 디오스 신전 안 돼, 안 돼, 안 돼. 4.
더블 8.
뿅. 야, 80 무탈 안 터진다. 진짜 저도 못 먹을 뻔했어요. 근데 네, 저도 두 개 차이로 겨우 운 좋게 먹었어요. 자, 갑니다. 11 나오면 라독인데? 즉시 이동이 있었으면은 될 건데, 네, 바로 이렇게 무인도로 갑니다. 왜냐면 지금 레비님이 조금 책가방을 들고 있거든요. 책가방은 네, 세계여행 이동 시, 네, 즉시 이동 시 바로. 지금 각은 독점각이 아니에요. 지금 이건 끌당각입니다. 네. 끌당각 갑니다.
10.
끌당. 오케이. 자, 멍멍이 2명, 1명,
대박!
2명. 자, 끝난 거 아니에요, 아직.
나이스!
자, 그러면은, 잠시만. 아유, 아깝다. 자, 그러면은, 자, 채건장 하나 아끼고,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자, 그러면은,
랜드마크 건설.
자, 3, 디오스 신전 가서, 한 번 더 끌다, 그거 올라가기 점프 뭐죠? 내 땅 이동, 아, 아깝다. 아쉽다.
9.
근데 진짜 귀여워요. 아, 채권장 다 썼죠? 아유, 헷갈렸어요. 네. 아까 전에, 네, 니케 신전을 한번 넣어드리면서, 우나님 넣어드리면서 아마 끝난 것 같아요. 자, 끌당. 아예 행템을, 예, 아예 그 뭐예요. 책가방 안 들고 오셨어요.
5. My turn.
자, 그러면은, 일단,
10.
자, 저기 땅에 있으니까요. 소롤바 4인전 오늘요? 오늘은 아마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네, 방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12.
목지차사님도 반갑습니다. 오늘의 조금은 신캐를 조금 보고요. 그리고, 네, 어제 약속드린 매치만 진행하고 오늘은 좀 방종할 것 같고요. 신캐는 제가 개인적으로 영상을 만약에 저격을 할 경우에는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6. My turn.
자, 오케이. 뿅! 1, 1. 갑니다.
2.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자, 점핑 한번 가고요. 자, 갈 준비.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자, 끌당하고요. 뒤로 가서 파르테논으로 끌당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공방무시를 했는데 한 번 더 가요. 한 번 더. 자, 공방무시. 야, 멍멍이 진짜 좋다. 강현님 수고 많으셨고요. 레비님도 수고 많으셨어요. 야, 멍멍이 진짜 좋다. 대박이다. 아유.